자, 일단 미르님 정답입니다. 네, 백룡이 참기름을 무서워하는 이유는요, 바로 고소공포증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고소당할까봐 아니 고소공포증. 네, 네, 그 뜻입니다. 야, 아직 안 나왔어? 아, 나왔는데 정확한 명칭 안 했어요. <laughs> 개교 뭐야? 아니, 정답 있는데, 아니, 정답 있는데요. 정답이 있는데 그 정확한 명칭이 달라요. 아니, 백룡 날아요. 그냥 말한 거예요. 아니, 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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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거의, 거의 나왔어, 거의 나왔어, 거의 나왔어, 나왔어. 개독교가 아니고 그거라 하죠? 아니, 인간들아, 뭐 개독교야, 무슨. 아니, 종교 단안, 아니, <laughs> 개학, 뭐야. 아, 다음 거. 일단 이 번 정답 알려드릴게요. 개신교. 아, 민호미님! 아, 늦었어요! 자, 하나 더 합니다. 자, 와, 자, 하나 더 해요. 하나 더 해요. 예, 종교입니다. 자, 그러면, 고양이가, 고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종교는? 이거 못 맞추겠지. 개신교 맞잖아. <laughs> 모교는 뭐야? 야옹교, 묘신교, 구신교는 뭐야? 양교 그냥. 아, 이거 알텐데. 제, 제 패턴이 약간 그 <laughs> 유교가 왜 나와? 유교, 유교 뭐? 어어어 어, 정답 나왔어요. 나왔는데 정확한 명칭 영어로 묘 왜 나와? 묘신교. <laughs> 아, 이거 나올 때 됐는데. 힌트? 힌트? 이거 좀 어려운 거예요. 오! 드래곤님! 정답! 와, 미쳤다 이거. 캣 캐톨릭. 자, 이건 그 드래곤님하고 그 영어까지, 영어 하신 분까지 할게요. 네, 삼십 분에 또 할게요. 걱정 마노. 자, 미쳤다 진짜. 이거 어떻게 알았냐? 와, 나도 이거 나 딴 데서 보고 온 건데. 미쳤네 그냥. 자, 이 세 분 보고 자, 이 세 분 볼게요. 아, 상품은 <laughs> 그냥 친추 및 동참하는 거예요. 야, 어서 불러요. 닉네임. 아, 네, 알겠습니다. 무슨 아재 개그로 지금 무슨 이거 하고 있어요. 미쳤네, 그냥. 시청하시는 마흔다섯 분. 아, 그냥 한번 하는 거죠, 뭐. 만원 반갑습니다. 아니네. 캐톨릭. 캐톨릭. 이거 맞을걸요? 스펠링? <laughs> 끝! 자, 미르님, 이거 미르님 했는데, 근데? 아, 냉. 자, 배터리 지원군이요? 알겠습니다. 네, 준영, 그 뭐야, 이거. 강준현, 강주현님도 알려주세요. 반가유. <laughs> 나한테 배고프다 그래. 똥이야, 똥 싸, 그냥 똥 싸. 아, 죄송해요. 어, 찾았다. 자, 이분부터 볼게요. 위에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자, 정답자분들, 이분은 이제 캐톨릭을 정확히 맞추신 분이죠. 야, 크리스 강이었네. 어쩐지, 어쩐지 알더라. 영어 닉네임이죠. 영어를 좀 하시나 보네요. 뺑용이는! 아, 없네. 아! 아, 이거, 이거. 아, 아, 아니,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아, 대충 봐야지. 자, 볼게요. 어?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네. 잠시, 잠깐만! 어느! 어디서 구라를 쳐. 차단각이다, 이거. 어디서 구라야. 없잖아! 없잖아! 자, 이분은 이제, 자, 다음 세상에선 거짓말 하지 마요. 알겠죠? 아니, 봐준다. 낚시하지 마. 친추해야 되는데, 지금. 어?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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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자, 오, 아, 잘못 들어갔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동작 그만. 삐짱빼기냐? 아이언맨이 옆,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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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요. 동탄부터 하게. 아, 드래곤님, 아, 그런 거 없어요. 아, 드빌 원만 해요. 대헷, 대헷, 대헷! 바보. 개교긴, 아, 헐. 어우, 어우, 토나. 아, 아닙니다. 자, 이분은 이제 카톨릭 맞히신 분인데요. 영어로. 자, 청룡 있죠? 네, 그 자룡. 똥집, 똥집샷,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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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죄송해요. 그리고 엔젤 드래곤 있죠? 힝. 이용, 이용, 이용. 그리고 다크온디 쓰시고, 아그라디 쓰시고, 레인보우 배트곤, 그리고 거스트 짝퉁남자에다가 포메쿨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아, 드빌 투? 그래요. 정답자는 드빌 투도 한다. 그래. 아우, 네. 퇴퇴퇴퇴퇴. 아, 죄송해요. 자, 아까 누구였죠, 근데? 어, 까먹었어. 오, 쉣. 까먹었어. 누구였지? 아, 어? 미르님 했는데?
어? 안 했나? 한 거 같은데? 이분 했는데? 백룡! <laughs> 아, 아, 정답 맞히신 분 여러 명 하길 잘했네. 자, 아까 누구였어요, 드래곤님?